안녕하십니까. 단원병원 류마티스내과 이승윤입니다. 오늘은 류마티스 내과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류마티스 내과는 흔히 알고 있는 류마티스 관절염뿐만 아니라 백여 개가 넘는 류마티스 질환을 진단 그리고 치료하고 있습니다. 류마티스 질환은 대부분 자가면역 질환이고 온몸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관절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관절이 아닌 다른 장기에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강직척추염, 전신홍반 루푸스, 쇼그렌 증후군, 베체트병, 통풍 등이 대표적입니다. 류마라는 단어는 몸속을 흐르는 통증이라는 희랍어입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류마티스 질환은 치료받지 않으면 크고 작은 만성 통증으로 고생을 하게 됩니다. 우리 몸은 이미 우리 몸 안에 있던 물질에는 반응하지 않고 외부에서 침입한 세균 등을 공격하는데 이를 면역이라고 합니다. 자가면역 질환이란 우리 몸에 있는 물질을 외부에서 침투한 물질로 잘못 알고 이를 공격해서 생기는 문제들을 말합니다. 이렇게 공격을 받는 대상이 관절, 피부, 혈액, 폐, 심장, 콩팥 등 다양하기 때문에 자가면역 질환은 전신 질환이 되는 것입니다. 환자분들이 가장 먼저 쉽게 알 수 있는 것은 전신질환이 관절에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손가락이나 손목 등의 작은 관절들이 아프면서 동시에 붓고 허리나 골반 통증이 아침에 특히 심해지는 경우가 이에 해당됩니다. 무릎이나 어깨처럼 큰 관절이 아프고 붓는 문제가 반복된다면 류마티스 질환을 꼭 의심하셔야 합니다. 눈마름이나 입마름이 계속되고 차가운 물이나 추운 날씨에 손끝이 파래지거나 하얘지는 레이노, 입안이나 성기의 궤양이 반복된다면 반드시 류마티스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류마티스 질환은 한두 가지의 검사 결과로 진단될 수가 없습니다. 환자의 증상, 류마티스 전문의의 신체 진찰을 포함한 진료, 그리고 객관적인 검사 결과가 종합되어야 합니다. 가령 류마티스 관절염 인자가 혈액 안에 있더라도 관절염 증상을 나타내지 않는다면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류마티스 내과에서는 혈액에서 자가면역과 관련된 인자들을 분석하고 문제가 되는 장기의 엑스레이, 초음파, 씨티 혹은 엠알아이 촬영을 하며 필요에 따라서는 조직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류마티스 내과에서는 약물 치료가 중심이 됩니다. 현재 염증을 가라앉히기 위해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 코르티코스테로이드를 사용하고 류마티스 질환의 경과를 바꾸기 위해 항류마티스 약물들을 사용합니다. 항류마티스 약물은 비정상적인 면역 반응을 줄이기 위한 면역 억제제입니다. 이십 년 전부터는 생물학적 제제라는 것이 개발되어 기존 약물에 효과가 없던 환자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생물학적 제제는 면역 반응의 특정 단계 혹은 요소만을 차단하는 치료제입니다. 통증이 심한 관절에 주사 치료도 같이 하면 관절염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원인 모를 애매한 증상이 생기면 꼭 한 번쯤은 내가 류마티스는 아닌가 하고 생각해 보세요.